어, 이제 설명드릴 기기는 칠 인치의 휴대용 독서확대기인 스노우 세븐 에이치디 제품입니다. 음, 캔디 파이브에 비해서 이 인치 정도, 어, 좀 더 화면이 넓게 구성되어 있고요. 어, 캔디 파이브와 비교해서 설명드리면은 캔디 파이브는 이제 근거리 중심으로 해서 이제 가까이 있는 글자를 보여주는 기기라고 한다면, 스노우 세븐 같은 경우는 원거리에 있는 글자나 아니면은 칠판 같은 경우도 많이 볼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쪽에 이제 화면이 되어 있고요. 똑같이 이제 명암 조절은 좌측에, 그 다음에 우측에는 확대와 축소를 할 수 있는 버튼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스노우 세븐은 받침대를, 어, 세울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자체적으로 받침대를 펼쳐 놓으신 다음에 이제 글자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시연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노우 세븐의 전원 같은 경우에는 우측 부분에 있는데요. 이 빨간색 전원 버튼을 삼 초간 눌러주시면은 이제 상단에 초록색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불이 들어온 이후에 아직 화면이 바뀌진 않았는데요. 부팅되는데 시간이 조금 소요되는 점, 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소리와 함께 기기가 켜지게 됐고요. 좌측 하단에 이제 배터, 배터리 잔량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명암 조절을 통해서 기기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측에 배터리 잔량 표시가 뜨고요. 스노우 세븐 같은 경우에는, 어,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열두 가지 색상 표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책자에다가 이제 좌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이제 한 번씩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제 색상 변경이 가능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있는 카메라 버튼을 통해서 이제 화면을 중단시키고 이제 필요로 하는 부분을 이제 고정해서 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어, 이 카메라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은 네, 원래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확대를 할 수 있는 기능에 대해 살펴볼 건데요. 우측에 플러스와, 어, 마이너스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확대를 하게 되면은 글자가 점점 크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확대 버튼을 이용해서 글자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스노우 세븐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뒤쪽에 받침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받침대를 이렇게 이제 펼친 상태에서 이제 책에, 책 위에다가 올려놓고 글씨를 옆으로 따라가면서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 있고요. 보통은 이제 탁상형 독서 확대기가 이렇게 이제 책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읽을 수 있는데, 어, 요 스노우 세븐 같은 경우는 크기는 작지만, 어, 받침대를 통해서 이렇게 내려다 놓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캔디 파이브와 조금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도 있고요. 또 한 가지 이제 다른 점으로는, 어, 스노우 세븐은 별도로 이제 손잡이는 없지만 근거리뿐만 아니라, 어, 원거리도, 어, 볼 수 있도록 설정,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거리를 본 상태에서 이제 우측에 버튼을 이용해서 확대하거나 축소하는 버튼이 있고요. 요 기능을 통해서 이제 만약에 수업을 들을 때 칠, 앞에 있는 칠판에 글씨가 잘 안 보인다거나 하는 친구들이 탁상형 독서 확대기의 카메라를 사용한 경우도 있는데요. 어, 그거에 대한 무게나 부피가 조금 부담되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스노우 세븐을 이용해서도, 어, 충분히 원거리에 있는, 어, 칠판의 글씨도 확대해서 보실 수 있는 보조기기라고 생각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전원을 끌 때는 켤 때와 마찬가지로 이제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